아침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영혼의 무릎을 꿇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주님이 저희를 생각하시고 저희를 권고하시고 주님의 다스림을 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로 부르셨는지 그 은혜에 저희는 감복하고 탄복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옵나이다. 어, 우리의 어, 대소 난이가 난이의 모든 어, 문제들이 하나님 앞에 아뢰 때 저의 그 대소난이의 소요의 것들을 주님께서는 늘 들어주시고 청취해 주시고 든든한 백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비록 믿음을 유지하고 살아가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 늘 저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근거해서 살아가게 하시니 또한 진심으로 찬양을 이 시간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잠시 생각해 볼 하나님 말씀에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의 묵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발견하고 알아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주께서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분량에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 시편 팔 편에 대해서 잠시 살펴봤었습니다. 시편 팔 편, 우리가 너무 유명한 말씀이었었죠. 사람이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권고하시고 생각하시면서 어, 우리를 조금 천사보다 못한 존재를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렇죠? 그런 하나님의 통치력을 우리에게 어느 정도 주셔서 그것을 우리가 물려받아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로 불러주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 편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시편 구 편은 아, 시편 십 편과 같이 이렇게 한 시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 편과 시편 십 편은 하나의 말씀인데, 이게 이제 시간이 이제 흐르면서 이게 이제 그 두 시편으로 나누어졌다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삼, 아, 한 비씨 한 삼 세기 전에 그 세프투아진타라는 칠십 인 성경이 있습니다. 원래는 성경이, 구약 성경이 히브리 말로 돼 있는데, 이제 히브리 말을 헬라어로 어, 이제 번역한 칠십 명, 대략 칠십 명 사람들이 이렇게 번역한 칠십 인경이 있는데, 삼 세기 전에 비씨 그 성경에는 이제 어, 이렇게 아마 시편 구 편하고 십 편이 하나로 연결돼 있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들을 합니다. 그래서 구 편과 십 편은 원래 어, 하나의 시였었다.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읽어보면 주제가 동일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도 그런 맥락에서 구 편과 십 편을 어, 하나의 시로 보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시편 구 편만 간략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편 구 편 말씀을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시편 구 편 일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읽는 가운데 주께서 성령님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편 구 편 일 절입니다. 주님, 나의 마음을 다 바쳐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쉼없이 전파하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주님 앞에서 원수들은 뒤돌아서 도망쳤고 비틀비틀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주님은 공정하신 재판장이시기에 보좌에 앉으셔서 정직한 판결을 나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방 나라를 문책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렸습니다. 원수들은 영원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성읍들을 뿌리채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주님은 영원토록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보좌를 견고히 하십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카톡이 <laughs> 갑자기 와서 아웃시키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팔 절입니다. 그는 정의로 세계를 다스리시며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십니다. 구 절입니다. 주님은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이시며 고난받을 때에 피신할 견고한 성이십니다. 중요한 말씀이죠. 주님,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심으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살인죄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들의 울부짖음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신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이끌어내신 주님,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받는 고통을 살펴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님께서 찬양받으실 모든 일을 내가 전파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을 아름다운 시온의 성문에서 기뻐하며 외치겠습니다. 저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자기가 몰래 쳐놓은 덫에 자기 발이 먼저 걸리는구나. 주님은 공정한 심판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시고 악한 사람은 자기가 꾀한 일에, 꾀한 일에 스스로 걸려드는구나. <clears throat> 십육 절 읽었죠. 어, 악인들이 갈 곳은 스올, 즉 어, 지옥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죽은 다음에 가는 곳, 하나님을 거역한 문 나라들이 갈 곳도 그것뿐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끝까지 잊혀지는 일은 없으며, 여기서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은 어, <clears throat> 악인과 대비되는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그 악인들이 사악한 사람들과 반대되는 사람, 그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어, 의로운 사람, 억눌린 자의 꿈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사람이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저 이방 나라들 심판하십시오. 주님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시며 자신들이 한낱 사람에 지나지 않음을 스스로 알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말씀을 어, 되게 길죠. 이십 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어도 어, 엄청 길기 때문에 거의 이제 오늘 어, 제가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리지 않아도 이게 대략적으로 무슨 말씀인지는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시 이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방금 여러분들이 어, 읽었듯이 어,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그죠? 이 어려운 어, 고난 가운데 살면서, 물론 이 세상은 고난일 수도 있고 고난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의 신앙을 어, 신앙이 어떤 식으로 드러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제 주석들도 보고 책을 보니까 어, 어, 싸움하는 신앙, 그죠? 막 그 레슬링하고 있는 신앙, 그죠? 인생에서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하면 잘 유지할 수 있을까? 지킬 수 있을까? 그죠? 어, 그런 모습을 이 구절에서 이제 이야, 아, 시편 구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유지하고 지켜야 되는지 그런 모습들을 시편 어, 이제 구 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어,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그죠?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면서 이 신앙을 어떤 식으로 드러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은 확신하는 신앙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은 이제 좀 전에 여러분이 읽, 읽었듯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고난입니다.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뭐 제 나이는 지금 지천명의 나이면 오십 이제 중반의 나이인데 어, 이 오십 중반을 지내보니까 아, 삶이라는 것이 그렇게 아, 그 행복한 부분들도 있지만 오히려 이제까지 저는 이제 살아오면서 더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이 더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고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악의 구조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타락의 영향으로 이 세상은 죄악의 구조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통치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우리가 어, 은, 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은 나중에 궁극적으로 완전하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살게 될 모습을 우리는 주일마다, 그죠? 그, 어, 이루어질 모습을 주일마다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게 될 모습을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그 모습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 살게 될 모습을 우리는 주일날 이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주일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 주일에 하나님 앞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어 이제 우리가 어 구현해내면서, 그죠? 어, 완전하게는 살지 못하지만, 아, 우리 주일날 이렇게 사는 것이 결국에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 사는, 살아야 될 모습이구나. 이런 걸 우리가 흉내내며 산다는 거죠. 그죠? 어, 그거를 이제 평상시에 이제 월화수목금 토요일 날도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비록 우리가 인생은 고난이고 죄악의 구조 속에 살지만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 그죠? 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죠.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인생은 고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사, 모든 일들이 궁극적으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지만 이 궁극적 완전한 통치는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함으로써 이뤄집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인생은 고난이고 우리의 모든 어떤 힘든 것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이걸 주님의 주님 되심이라고 합니다. 그가 행한 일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행한 일을 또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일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사 절은 하나님이 정의로우시고 의로운 분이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악한 사람들, 그죠? 의로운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전복시키신다는 거죠. 그죠? 물리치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옹호해 주신다는 거죠. 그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공정한 의로우신 심판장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임재만으로도 우리는 충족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주님의 임재만으로도. 그래서 이거를 아마 삼 절에서 주님 앞에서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주님 앞에 있다는 것. 그러니까 주님 앞에 있다는 것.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우리의 삶이 만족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그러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의 행복과 그 다음에 기쁨과 즐거움과, 그죠? 인생의 궁극적 목적이 있는지 한번 우리가 되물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육 절은 결국에 하나님이 궁극적 심판자가 되신다는 거죠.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 그죠? 뭐 이름, 그 다음에 그들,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업적, 넌 크리스찬들, 하나님이 안 믿는 사람들, 그죠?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과거에 그들이 했던 것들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신다는 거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과거, 현재, 미래의 것도 다 기억하시지만 우리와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인 심판자가 되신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칠 절과 십 절은 다시 한번 의로우신 왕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정의로우신 분이시고 심판자이시고 우리의 요새이시고 우리의 성이 되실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든든한 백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는 무서울 게 없습니다. 그죠? 얼마나 우리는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날 와서 그런 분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거짓말하는 자고 위선자고, 그죠? 어, 정말 불쌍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십 절, 십이 절 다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죠. 일, 이 절 했던 것을. 주님은 어, 왕이십니다. 그죠? 왕좌에 앉으셨습니다. 보좌에 계시는 분입니다. 궁극적 심판이 주님의 왕되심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어. 사 절, 칠 절에서, 그죠? 어, 하지만 주님은 앞으로 우리를 심판하시고 안 믿는 사람도 심판하시고 믿는 사람 심판하시지만 지금도 왕이시다는 거죠. 현재도. 그죠? 자신의 백성을 통치하시고 모든 민족은 주님이 지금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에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그죠? 이런 일을 어, 모든 민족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모든 민족은 들어야 된다는 거죠. 과거, 현재, 미래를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구속하시고 지금도 이 세상을 보존하고 계신다는 거죠. 이렇게 하시는 일을 모든 민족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아, 우리 이제 사 절, 칠 절에 한번 볼까요? 사 절, 칠 절에 나와 있는지. 음, 칠 절이 아니고, 어, 제가 아까, 어, 어디입니까? 아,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어, 제가 지금 생각이, 아, 여, 여기 있습니다. 그 십 절에 보니까, 아, 그 육, 아, 칠 절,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십 절에 보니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일 절하고 십이 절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런 분이시다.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제 모든 사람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 아까 얘기했었죠. 창조하시고 구속하시고 이 세상을 보존하시고, 그죠? 하신 일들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아, 구, 시편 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우리가 확신하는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며 악인에 대해 말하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계시고 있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악인들의 궁극적 어떤 전락, 전복과 그 다음에 그들의 어떤 반대되는 것들이, 그들의 어떤 반대하는 힘들이 종말에 이를 것이라는 거죠. 그죠? 우리는 그것들을 목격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도 볼 수 있지만. 하지만 그걸 우리와 적대관계에 있는 안 믿는 사람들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신앙을 유지해 가면서, 그죠? 하나님 믿는 것 때문에 받는 고통, 그죠? 어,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죠? 도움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이 위로가 될 수 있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위로는 아니라는 거죠. 그죠? 악인들이 넘어질 것이다. 심판받을 것이다. 그들의 종말은 뻔할 것이다. 그게 위로, 우리가 어, 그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어떠하신지 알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위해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하늘 보좌에 앉으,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죠. 그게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거고, 결국에 이런 분 앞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더 큰 위로라는 것을 나중에 시편, 어, 십 편에서 십 편, 구 편이 아니고 십 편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확신한 신앙. 그 다음에 이제 어, 구 편 십삼 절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시편 십입니다. 십, 십, 시편과 한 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편 십 편에서 육 절까지 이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앙을, 이 확신하는 신앙을 어, 아무리 유지하려고 해도 우리가 어떻습니까? 아, 흔들리는 신앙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런 것에 가해서 이제 십삼 절에서 십 절에서 육 절까지 이제 묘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십삼, 십사 절 우리가 읽었던 시편 구 편 십삼, 십사 절은 현재 요구되는 것이 있다는 거죠. 니즈라 하죠. 니즈. 그죠? 현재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게 왜 우리가 현, 어, 현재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다 보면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이제 고난이 막 밀려오고 있다는 거죠. 닥쳐오고 있다는 거죠. 우리 자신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가오는 고난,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 앞에 현재의 모든 것들을 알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요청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거를 십삼, 십사 절에 묘사하고 있고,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은 미래에 대한 어떤 확실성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 십육 절은 아, 죄인들이 그들이 행한 행위에 대해서 분명히 대가를 받을 것이다. 악인들의 종말은 어떨 것이다 얘기하고 있고, 십칠 절은 악이 제거될 것이다. 그죠? 이걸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 이십 절에는 하나님은 망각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절대 이 세상이, 이, 어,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죠? 이런 것들을 놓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죠? 의인들이 어떻게 행하고 악인들이 어떤 식으로 행하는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 십칠 절은 미래가 멸, 미래의 어떤 파멸, 죽음, 그 다음에 앞으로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을 것이라는 걸 얘기하면서 이런 미래의 파멸과 구원에 대한 확신이 현재의 고난에 대한 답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언제든지 우리가 격동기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십삼 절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자비와 어, 관련해서 어떻게 우리가 어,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십구 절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사람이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저 이방 나라를 좀 심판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뢰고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십 장과 십 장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편 십 편이죠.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이야기할 건데, 어, 잠깐 보면은 하나님이 멀리 떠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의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결국엔 기도밖에 없다는 거. 그렇죠? 이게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거죠. 그죠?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를 또한 시편 구 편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이 죄악된 죄악의 구조 속에서 살아갈 때 때로는 확신에 찬 신앙도 있지만 확신에 찬 믿음도 가지고 살아갈 때 있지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도 있사옵나이다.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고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믿사옵나이다. 또한 우리는 그런 통치를 받아가면서 살아가는 존재인 줄 이 시간 알고 배웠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정하게 심판자로서 지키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인식하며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